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뉴스들 정리해드리는 반장픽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 보여주시죠. 아, 마스크 벗는 건 거부. 이게 말이죠. 두 명을 살해한 그 권재찬 얘기입니다. 검찰 송치 오전에 됐는데요. 그 모습부터 보고 가시죠.
자, 피해자분들과 어떤 관계셨습니까? 혹시 원한이나 갈등이 있으셨습니까?
계획범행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피해자분들께 사죄의 마음 없으신지 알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신상 공개됐는데 마스크 한번 벗어주세요. 마스크 한번 벗어주시겠어요?
자, 지금 보셨다시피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 그러니까 절레절레 고개를 흔듭니다.
네, 그 50대 여성과 또 공범까지 살해했던 그 권재찬입니다. 방금 전에 검찰로 송치되는 모습 보셨는데 대부분 질문에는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피해자들에게 사죄할 마음이 있냐, 거기에 대해서만 죄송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권재찬은 우발적인 범행을 주장하고 있는데 경찰은 권 씨의 행적과 휴대전화 디지털 포렌식 자료 등을 종합하면 금품 빼앗고 여성을 살해한 것은 사전에 계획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권재찬이 두 사람 죽였죠. 여성 죽이고 그 다음에 범행에 가담했던 공범도 죽였는데 바로 그 여성을 먼저 살해하고 나서 그 죄를 그 공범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했다면서요.
맞습니다. 50대 여성 살해 직후에 이 50대 공범을 가담하게 한 거는 이 사람한테 누명을 씌우기 위해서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살해 직전에 이 공범 살해를 나중에 하는데 그 직전에 여성의 카드를 직접 이 공범한테 사용케 합니다. 그래서 직접 뭐 돈을 인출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결국은 이 공범이 여성을 살해한 게 아닌가 오해받게 만들어서 뭐 될 수 있는 그것을 노렸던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예, 교수님, 신상 공개했지만 마스크 벗어달라 그랬더니 싫은데요 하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권재찬의 얼굴은 언제 찍었는지도 모르는 그 신분증 사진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신상공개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그 피의자가 그걸 거부하면은 우리가 그 사람에게 제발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마치 이제 지난번에 몇 년 전에 그 제주의 그 남편을 살해했던 그 고유정이가 그 긴 머리로 앞에 얼굴 가렸던 그하고 유사한 것 같은데요.
예.
뭐 코로나19라고 하더라도 한번 딱 벗었다가 한 1, 2초 딱 찍고 다시 씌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융통성을 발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명백한 증거가 있는 살인범 같은 경우는 뭐 특강법을 통해서 공개 여부를 결정할 것이 아니라 아예 그런 사람들은 공개하는 것을 당연히 하고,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이 얼굴 공개하는 것을 반대하는 분들 중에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따진다면 공개 수배하는 거는 검거도 안 했는데 무죄 추정인데 어떻게 얼굴을 갖다 공개합니까? 저는 제가 이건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마스크 쓰는 건 코로나19, 이해해요. 근데 모자는 왜 저렇게 와요? 응? 모자는 왜 이렇게 후드 모자를 쓰냐고요. 그러니까 후드 모자가 과연 방역과 관계가 된다면 후드 모자 쓰는 건 괜찮은데 나올 때 그 얼굴 가리기 위해서 한 번 더 잡거든요. 밑으로 확 내려온단 말이에요.
예. 지금 모자 푹 내리는 거 보십시오, 지금.
예. 저는 저 부분이 아마 경찰 국가인권, 경찰 인권위에서 조항을 하나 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자연스러운 노출인데 마스크나 모자 등으로 가리지 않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아예 통째로 딱 빼니까 이제는 모자를 쓸 수도 있고 마스크를 쓸 수도 있다.
예.
즉 신상공개위원회에서 신상공개 결정을 내린다 할지라도 저렇게 나타날 때 자연스러운 모습에 모자와 마스크는 쓸 수 있는 게 아니냐. 코로나19가 끝난다 할지라도 마스크와 모자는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